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슈슈비티비입니다.
씨비티비.
자, 오늘 우리는 솔로몬이라는 네, 데를 나가보려고 합니다.
와.
차별 삼십까지 가자! <laughs> 엄청 경험치 다, 다 쓸려나. 스타기염? 얘도 좀 저렴하네. 이 번. 오케이!
한번 출동.
솔로몬 출동!
뜬뜬.
했습니다. 사구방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얘는 엄청 느리다. 엄청 느린데? 이렇게.
어, 근데 귀요미가 딜 넣어주는데?
딜러죠?
귀요미가 딜을 넣어주는데요? 꽝! 오, 밀어.
어, 밀치기도 있다. 오, 좋다. 뭐지? 그냥 넣었는데 괜찮네요.
뭐지? 뭐지?
밀치기 잘 넣어주고요. 근데 죽었어. 고양이 라이더 맴매가 출동합니다.
꽝!
과연 잘 때려줄 것인가? 자, 너가 지금 우리를 해줘야 돼. 밀쳐!
프리딜!
너 레벨업 지금 해줬잖아. <laughs> 레벨 삼십이잖아. 애들 때려서 좀 애들 죽여줘. 오, 좋아요.
라이더 맴매가 사라졌습니다.
라이더맨 어디가?
우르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발키리, 멈춰! 띡! 오케이, 나이스. 좋았고요. 이제 얘네들을 죽이면 강무 타이밍. 아직 강무 뽑지 마세요.
맞아요. 지금 저기 저 친구 오기 때 기다려요.
좀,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좀만 더.
강무는 필살기이기 때문에.
필살기. 꽝!
자, 강무 나옵니다. 강무 나와. 붕. 총출동 공격. 자, 과연 우리 친구들이 잘 싸워줄지. 자, 라이더 맴매 빨리 나와줘. 너 지금 레벨업 해놨잖아. 나왔습니다. 라이더 맴매. 자, 우리 신 레전드 스토리를 깨고 얻은 라이더 맴매.
얍! 오, 예.
어, 근데 왜 이렇게 약해?
꽝!
때려. 꽝꽝꽝 때려줘. 너의 큰 주먹으로. 어디 갔어? 라이더 맴매 어디 갔나요?
어디 갔나요?
라이더 맴매.
우르르 너밖에 없다!
우르르도 죽었다.
우르르는 안 죽어요!
우르르 안 죽나요?
우르르! 뺨! 어, 죽어버렸네? 아.
<laughs> 얘네 엄청 세다.
<laughs> 왜 이렇게 세?
어, 엄청 어려운 판. 솔로몬 역시 솔로몬입니다. 네, 굉장히 지혜로운 성이죠.
꽝꽝.
안 되겠습니다. 자, 이건 어쩔 수 없죠.
아, 는
자, 단단단단단. 통조림 가겠습니다.
통조림!
자, 처음에 이렇게 해서
원, 투. 아, 라이더 맴매를 왜 뽑으세요?
처음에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도 니네가 과연 셀 것인가? 자, 우리 지금 총 출동인데, 자, 안 되면 통조림이죠. 어, 근데 지금 되게 좋았는데도 얘네가 엄청 세네. 역시 솔로몬 무시무시한 판이에요. 좋습니다. 가라, 공격해라!
가라!
적을 죽여라!
공격! 석군!
<laughs> <laughs> 엄청 세다 얘네 근데.
이야, 쾅!
어?
야, 무르릉까지 사망.
양미를.
안 돼.
어이구, 이거 또 못 깨나요? 아, 양미를 넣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자, 더 주고.
야!
겹쳐가지고. 오, 누가 하나 죽은 것 같은데?
오.
오케이. 자, 나왔고요.
발키리 출동.
발키리 출동했고요. 다 또 쿨타임이 빨리 올 동안 고방들이 버텨줘야 돼, 친구들아. 성 받고 있지? 오, 누구 죽었다. 오, 좋아. 야, 멈춤 좋고.
멈춤!
자, 주먹밥이 엄청 두두두두 때리고 있습니다. 두더지 이 녀석.
꽝!
두더지 너 주먹밥 밥. 오, 그리고 자, 라이더맴매 출동입니다. 무시무시한 라이더맴매 두 번이나 사라졌던 <laughs> 무시무시. 난 라이더맴매.
뿡!
내 주먹은 엄청 크지만 난 약한 친구지. <laughs> 마음은 순수한 친구지. 자, 이대로 우리 솔로몬, 엄청 강력한 솔로몬 강무 출동!
강무!
됐다!
예!
통조림으로 깹니다. 오! 와, 엄청.
라이더맨 근데 왜 이렇게 경험치만 범위, 범위?
어? 그래도 라이더맨 좋았습니다. 범위 공격으로 잘, 잘 때려줬어요.
범위?
자, 네, 국밥 같은.
체력 약
자, 이렇게 솔로몬을 승리했고요.
국밥, 국밥.
다음 아바부아. 자, 아바부아는
아바부아 천이백 원 이상.
아바부아로 출동!
아바부아 출동!
자, 아바부아, 이 아바부아의 건단 같은 성이 있고요.
전투 개시.
자, 좀 천천히 나와. 어, 나왔다. 괜찮습니다. 이러면 기다리자, 우리. 기다리자.
근데 공격력 센데?
참고 기다려. 이 아저씨, 이 아줌마 쎄? 근데 다리가 가는데 얼마나 쓸지. 자, 고양이 머신이 <laughs> 너가 버틸 동안 제, 제 넉백 안 당하면 공격 안 하지 않아요?
어, 근데 얘
됐다.
한 방?
얘기로 하자.
한
얘가, 얘, 얘가 밀어가지고 그러면은 이렇게 멈춰줘. 오, 안 돼. 오, 엄청 세다.
멍.
좋아, 고양이 머신 버텨줘.
롤링.
이거 한 거야? 롤링 나왔어.
꽝!
좋아요. 와, 고양이 머신 좋다. 잘 버텨준다. 좋다, 잘 버텨준다. 안 돼. 그동안 잘 싸웠다. 멈췄어.
야, 밀치기, 밀치기!
밀치기?
나이스.
자, 그리고 엠마도 뽑아줄게요.
엠마.
엠마가 공격력을 떨어뜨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메라라. 오, 얘네 엄청 세다. 그리고 난 이 우파루파 같은 애가 싫어. 너무 강해. 자, 그리고 우리의 호프 마리린까지 나왔고요. 파란색 마리린.
꽝!
자, 그리고 멈춤애까지 나와서 얘가 마법으로 멈춰주고요. 오, 발차기 엄청 잘한다. 엠마가 막 계속 밀려나가는데. 오, 됐다. 자, 오, 저 이빌, 이빌 막아야 돼. 오, 파동 싹 죽었어요.
어?
굉장한데?
자, 그러면 여기서 고양이 머신 재출동. <laughs> 우파루파 저, 저 녀석이 문, 문제입니다. 잘 밀어야 됩니다.
오기 전에 나이스.
자, 좋아요. 어, 이번엔 한 번 더 때려줘야 돼. 빨리. 오, 그리고 가오랑 고양이 머신 싸우고, 오, 됐다.
어, 그래도 가오 살아남았어요. 오케이. 끝난 겁니까?
자, 세레머니로 캔맨데디가 쓸쓸하게 날아가면서 후, 내가 출동하려고 했지만 이제 끝났군요.
끝난 끝난 겁니까? 안 끝난.
치칙 치치칙 끝!
오 분.
완전 승리! 아바부아까지 깼고요. 자, 그럼 티탄으로 출동!
티탄 출동! 전투 개시.
전투 개시! 자, 티탄 못 넣습니다.
아, 근데 라기를 안 넣는? 아, 못 넣는구나.
여기는 천사백 원 이상이어서.
아, 못생긴 얼굴.
엄청 못생긴 친구가, 어? 자, 기다립시다.
어어어어, 예.
자, 연어알이 뱅글뱅글.
연활. 꽝.
와우, 굉장합니다. 연어알.
꽝.
리전트 헤어! 연어알이 아니라 총을 숨기고 있는 연어알인데 수상한 친구죠.
꽝. 꽝.
자, <laughs> 수상한 친구죠.
꽝. 니, 천사 며칠 좋다요.
오, 좋아요. 지금 연어알 굉장한 활약하고 있고요.
꽝. 삼 배율이 근데 이 정도인가요?
자, 그리고 롤링스톤에 출동해줬고요.
꽝.
연어알 굉장히 잘 싸운다.
꽝.
오, 좋아요. 혼자 지금 몇 명을 죽였는지.
꽝. 한 명 죽었습니다.
네, 한 명을 킬했습니다. 진정한 born to be killer죠? <laughs> 자, 그 혓바닥으로 우리 세수시켜주고 있어요. 자, 아침에 세수했습니다, 우리.
에?
<laughs> 안 했어?
아, 안 했는데요?
어, 여긴 안 했답니다, 시슈미는. 자, 아빠는 했습니다.
어, 느리게 뭐야?
느리게 걸어? 자, 그리고 고양이 머신까지 안전하게 출동해주고요.
꽝꽝꽝!
그 다음에 엠마까지도 안전하게 출동해주고, 그리고 이제 어, 성이 굉장히 무서운데 연어알도 한번 출동해주고요.
나이스. 엠마?
세레머니로 이대로 쉽게 깰 것 같아요. 하지만 방심은 금물. 자, 크로노스도 나오고요. 자, 좋습니다. 우리 굉장한 픽시드 친구들과 밀고 있고요.
뚜루루루루.
자, 그 다음에 우리 흑탄 출동할까?
흑찬양. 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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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얘는 어떨까? 흑수가오. 흑수가오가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미리 뽑아줬습니다. 그리고 흑탄애가 빨리 뛰어오기 때문에 지금 뽑아줬고 연어 하나 더 뽑았습니다.
예.
자, 이 못생긴 얼굴 티탄! 오, 나왔습니다. 샤이보와 멈춤!
바로 멈춤! 빵!
빠바바바밤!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연어알 한 번 더!
가라!
가라, 연어알! 너가 가야 된다! 연어, 오, 연어! 아니, 이건 뭐지?
어, 머신! 머신 성부!
어, 그리고 정신이 없어, 지금.
성부다 머신!
버버버버버범, 버버버버버범. 뭐, 앞이 안 보입니다, 지금. 굉장한 폭발이 계속, 어, 거의 핵폭발 수준.
성부다 머신!
네. 오, 좋아요. 지금 정신 없습니다. 엄청 계속, 어?
성부다 머신!
와, 좋아요. 붕붕붕붕붕. 아, 좋아요. 이대로 꽝!
꽝!
완전 승리.
꽝!
자, 티탄까지 깼고요. 그리고 물론 통조림의 파워로 <laughs> 우리가 사실 이 냥구를 언제 접을지 모르기 때문에 아, 안타까워하는 댓글도 있던데 아무튼 이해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 안녕.
통절해버려요. <laughs> 통절.